이 컵 되게 예쁘죠? 이거는 제가 최근에 아이디어스에서 구매한 컵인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게 다 손으로 그리신 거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 컵을 처음에 두 개를 샀는데 두 개가 약간 랜덤하게 조금씩 달라요. 그 멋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자세히는 기억 안 나는데 이 발라진 금이 진짜 금이래요. 이거 자체가 진짜 금은 아니고 여기 발라진 게 진짜 금이라고 했던 것 같아요. 잘 모르겠어요. 기억이 안 나요. 맨날 멋없는 컵에다가 마시다가 이렇게 제가 원하는 컵을 구매해서 여기다 마시니까 또 맛이 다르더라고요. 오늘도 역시나 맥주가 아닌 차로. <laughs> 이거 도담이 초음파 사진인데 너무 귀엽죠? 지금이랑 똑같아. 코랑 입이 똑같아요. 귀여워. 바지는 이렇게 <laughs> 사실 잠옷 바지예요. <laughs> 위에만 잘 보이면 되니까. 오늘은 정말 저에게 아주 특별한 날입니다. 어떤 날이냐면요. 작년 오늘 지금 이 시각, 지금 다섯 시 십팔 분이거든요. 십구 분, 다섯 시 십구 분이 되었어요. 저는 지금 진통으로 병원에 들어가 있을 시간이에요. 벌써 제가 아이를 낳은 지 일 년이 되었단 말이에요. 하, 감격. 그래서 오늘 제가 원래 메이크업 튜토리얼을 촬영을 하려고 했는데 그냥 뭔가 나에게 기념적인 날이기 때문에 그와 관련된 일을 하자 해서 오랜만에 엄마 김다영으로서의 컨텐츠를 찍어보게 되었습니다. 벌써 일 년이 지났다니요.
말도 안 돼. 요즘에 이제 도담이 돌이 다가워지고 또 저도 출산한 지 일 년이 되다 보니까 모성애에 대해서 좀 생각을 자주 하게 되더라고요. 사실 저는 지금 도담이를 만난 지 일 년밖에 되지 않았지만 마치, 음, 내 평생을 함께 해온 듯한? 어, 평생을 내가 이런 감정을 가져온 듯한 그런 느낌을 받았거든요. 절대 일 년 안에 만들어질 수 없는 감정? 모성애란 무엇일까? 정말 선천적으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떠한 인간의 본능 같은 그런 걸까요? 제가 그래서 네이버에 검색을 해봤어요. 모성애란 무엇일까? <laughs> 지식백과에 나오는 말로는 자식에 대한 선천적이고 본능적인 어머니의 사랑이라고 되어 있어요. 되게 짧고 간단하고 명료하네요. 근데 저는 글쎄요. <laughs> 여러분들이 맨날 제가 도담이랑 함께하는 영상을 보시고 도담이도 귀엽지만 도담이를 귀여워하는 다영님의 혹은 다영 언니의 반응도 재밌어서 자꾸 보게 된다, 주책이다 라는 말씀을 해주시잖아요. 다른 분들이 다 그렇게 생각하실 만큼 저는 정말 당연한 거지만 저는 정말 도담이를 매우 아주 내 목숨은 정말 가볍게 생각할 수 있을 정도로 정말 소중합니다. 아주 사랑스러운 존재지요. 근데 그런 저도 어미? 여기 들어왔어. 근데 그러한 저도 모성애가 선천적으로 존재할까 라는 것에 대한 대해서 굉장히 의구심이 들어요. 음, 글쎄요. 저는, 음, 임신했을 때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그때 스트레스가 없었더라면 모성애가 본능적으로 선천적으로 탑재되어 있다 라는 말에 동의를 했었을지도 몰라요. 여성의 정말 헌신적인 희생이 따라, 따를 수 있는 그런 거라고 교육을 받았더라면 글쎄, 덤덤히 받아들이고 음, 모성애라는 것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받아들였을 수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지내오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성교육은 성교육대로 받았지만 음, 정말 그 성교육의 궁극적인 여성으로서 겪어야 할 임신과 출산에 대해서 교육을 받아본 적이 없거든요. 그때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그때 보통 어떤 심리 상태를 겪는지에 대해서 배워본 적이 없기 때문에 제가 실제로 임신을 했을 때 정말 많이 화가 났었어요. 이 사회에 대해서. 아니 왜 이걸 도대체 안 알려주는 거야? 그래서 이 사회가 너무 싫다 보니까 사실 도담이한테는 조금 미안한 얘기긴 하지만 뱃속에 있는 도담이가 하, 조심스럽긴 하지만 좋지 않았어요. <laughs> 그렇게 좋지 않았어요. 음, 약간 책임감으로 십 개월을 버텼던 거지 사실 그렇게 좋진 않았거든요. 그때도 제가 항상 남편한테도 얘기했어요. 지금 만약에 나는 도담이를 선택할래, 베트를 선택할래 하면 전 당연히 그냥 베트였어요. 왜냐면 도담이는 제가 얼굴도 본 적도 없고 나를 힘들게 하는 존재일 뿐이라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하지만 내가 책임져야 할 생명체? 아, 좋다. 저는 여러분들은 잘 모르실 수도 있지만 저는 모성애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했던 편이에요. 정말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정이 잘 안 가요. <laughs> 사람마다 다 다른 거긴 하지만 여기 생명체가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실감도 안 나요. 근데 내 몸은 막 변하고 있고 막 아프고 막 아, 힘들어요. <laughs> 지금 내가 얘를 사랑하지 않으면 모성애가 없는 것 같고, 모성애가 없으면 엄마 될 자격이 없는 것 같고, 약간 죄 짓는 느낌이기도 했어요. 진짜 기분이 참 뭐라 그럴까, 모성애는 너무나 당연하게 여겨지면서 부성애는 부성애가 있으면 막 조금이라도 보여지면은 엄청 칭찬받는 사회잖아요. 모성애는 칭찬은커녕 모성애가 비춰지지 않는다면 질타하는 사회잖아요. 그래서 그런 사회를 보면서 참 기분 참, 음, 뭐 같다. <laughs> 아, 진짜 싫었어요. 다신 돌아가고 싶지 않아요. 그래도 뭐 다시 한번 그 고통을 겪어야지 네가 도담이를 만날 수 있다라고 한다면 만약에 다시 겪겠죠, 저는. <laughs> 이미 도담이랑 정이 들여버렸고 사랑이란 걸 느껴버렸으니까 다시 돌아가서 그 고통을 겪겠죠. 좀 다른 얘기긴 한데 제가 아기를 낳고 언젠가 택시를 타고 어디를 가고 있었어요. 근데 택시에서 들리는 라디오에서 아무튼 출산 장려 그런 광-, 공익 광고였어요. 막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너무 화가 나서 어지러운 거예요. 아, 근데 그 광고 멘트가 진짜 어이없는 말이 있었어요. 그냥 뭐 임신은 아름답고 숭고하다 그런 정도가 아니라 뭐 그거는 여성의 의무이자 뭐 국력이다 뭐 그런 이상한 멘트가 있었어요. 아무튼 그것 때문에 화가 났어요. 화가 나서 막 눈알이 빠질 것 같고 막 팽팽 도는 거예요. 너무 화가 나가지고. 물론 이제 저는 그때 이제, 이제 아기를 낳고 아기를 너무나 도담이를 너무나 예뻐하고 있을 시기였어요. 근데 그냥 너무 이렇게만 출산 장려 공익 광고를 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나 싫은 거예요. 아니 뭐 이런 거 알려주지도 않고 뭐 맨날 숭고하고 맨날 아름답대. 그리고 뭐 맨날 여자한테만 어? 안 그래도 힘들어 죽겠는데 여자한테만 그런 압박감을 주고 그러면은 누가 출산하고 누가 임신을 해요. 그쵸?
진짜 바뀌어야 돼요. 요즘에는요, 임신과 출산을 하기 싫은 이유가 그거잖아요. 여성이 나 혼자 오롯이 다 버텨야 된다는 게 싫어서 뭔가 옆에서 같이 막 그 긴 시간 동안 함께 희생해주며 함께 그 고통을 나누며 공감해준다면, 옆에서 애기 아빠가, 내 남편이 공감해준다면 좀 더 그 임신과 출산에 대해서 조금 더 긍정적인 생각으로 바뀌지 않을까? 그렇지 않아요? 어떻게 그걸 다 여자 혼자 겪고, 안 그래도 힘들어 죽겠는데. <laughs> 임신과 출산은 여성한테 최종적으로 결정권이 있어요. 하지만 그 결정을 돕는 데는 이 아이의 아빠란 말이에요. 근데 그 아이의 아빠에 대해서는 글쎄요, 임신한 내 아내, 나의 아이를, 우리의 아이를 임신한 아내를 위해서 노력하는 방법, 뭐 공감해주는 방법, 이런 교육, 그런 교육이 좀 더 많아진다면 국가에서 그렇게 원하는 임신과 출산이 지금보다 좀 더 활발해지지 않을까 싶어요. 이 어쩌다 또 얘기가 여기까지 왔냐? 제 생각에는 엄마들을 자극하는 그런 내용이 아니라 약간 부성애를 자극하는 그런 광고가 있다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말은 이렇게 하지만 임신 기간도 굉장히 행복하게 보내신 분들 진짜 많으세요. 그리고 제 주변에도 있고, 임신이 왜 힘든지 모르겠다라고 하신 분도 계시거든요. 근데 그만큼 진짜 사람마다 다 다른 거라서 이거는 저의 개인적인 경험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 전부 다가 저처럼 그렇게 임신 기간이 힘들지도 않을 거예요. <laughs> 주변에 임신을 경험했던 친구는 커녕 결혼한 친구도 없어요. <laughs> 그래서 제가 임신을 하면서도 이거를 누군가와 공유하고 공감대 쌓기가 너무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맘카페에 가입을 해서 종종 거기에 올라오는 글들을 봤어요. 뭐 이십팔 주 삼 일 이렇게 검색해서 <laughs> 아, 진짜 제가 그거 보면서 너무나 답답했던 게, 이제 튼살이 생기잖아요. 튼살이 안 생길 수도 있어요. 사람 살성에 따라서 다른 건데, 임신해서 튼살이 생겼다고 이제 남편한테 털어놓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슬프다, 우울하다. 그러면 거의 다 에이 괜찮아, 뭐 그러, 그런 너의 배도 사랑스러워, 뭐 이런 내용으로 답변을 한대요. 너무 답답한 거예요. 아니 튼살 크림 하나 사주는 게 그렇게 어렵나? 아니 그걸 발라주는 게 그렇게 어렵나? 저는 만약에 제 남편이 배가 터, 임신해가지고 배, 아, 말도 안 되는 상상이긴 하지만 <laughs> 남편이 임신을 해서 배가 텄어요. 그러면은 저는 맨날 발라줄 것 같거든요. 근데 그게 그렇게 어려운가? 뭐 모성애라는 표현, 모성애라는 그 마음, 뭐 선천적이고 본능적인 걸 떠나서 아이를 사랑하는 엄마의 마음이라고 한다면 뭐 임신한 순간부터 모성애가 생기는 분들도 계시고 또 아이를 키우다가 정이 들어서 모성애가 생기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그래서 모성애가 언제 생긴다고 딱히 정의할 수가 없어요. 모성애가 없다고 해서 나쁜 것도 아니고요. 저의 경우에는 음, 그렇게 딱 모성애라고 말할 수 있는 부분이 애기 낳는 날까지도 없었어요. 그냥 아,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빨리 내 배에서 만들어진 생명체가 어떻게 생겼는지, 어떤 아이인지 빨리 보고 싶은 거지 뭔가 내 아이라서 보고 싶은 그런 생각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막 그 지옥 같은 진통을 다 겪어내고 뭐 간호사 선생님이 제 배 위에 올라타서 눌러가지고 막 애기 내-, 나오게 하고 그랬거든요. 양수 억지로 터트리고 막 내진에 어 진짜 말도 못해요. 막 그 와중에도 관장해가지고 어, 아무튼 숨을 못 쉴 정도로 고통스러워요. <laughs> 근데요, 그렇게 해서 딱 애기가 나왔어요. 도담이가 나왔는데 딱 나온 순간 제가 도담이를 안기도 전에 도담이를 보기도 전에 그 진짜 짧은 찰나 있잖아요. 그때 저는 느꼈어요. 우와, 여기가 천국인가? 완전 지금 여기 안에 사랑으로 다 가득 찬 기분이 드는 거예요. 모르겠어요. 근데 아무튼 다신 없을 그런 기분인 것 같아요. 처음 느껴봤어요. 너무 감동적인 순간이고 진짜 너무 아름다운 순간이에요. 내 생각보다도 훨씬 가볍고 작은, 꼼질꼼질 거리는 작은 도담이가 제 가슴에 올려졌을 때
어, 이뻐, 이뻐. 어, 이뻐.
하, 정말 이루 말할 수 없는 감정이죠. 그동안에 임신했을 때 했던 나의 부정적인 생각들, 도담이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없었던 지난 날들이 정말 부질없다고 느껴졌어요. 아, 정말 너무 부질없었어요. 그냥 세상의 모든, <laughs> 모든 부정적인 것들은 부질없는 것이었어요. 근데 또 그 순간에 어떤 기분이 들었냐면요. 이 기분이 너무나 황홀하고 너무나 감동스럽고 진짜, 진짜 너무 따뜻해요. 너무 따뜻하고 포근하고 아, 너무 아름다운 기분이라서 남편이 탯줄을 잘라주러 들어온단 말이에요. 남편 눈에 안 들어와요. 눈에 안 들어오는 게 내 아기가 예쁘고 그냥 이 상황 속에서 눈에 안 들어오는 게 아니라 뭐라 그럴까? 저도 남편한테 얘기하긴 했어요. 누구한테는 격하게 들릴 수 있는 표현이긴 하겠지만 그냥 저는 저의 기분을 말씀드리자면 이 세상에 있는 모든 남자들은 좀 불쌍하다. 좀이 아니라 많이. 이 기분을 죽었다 깨나도 이, 이걸 느낄 수 없는 기분이잖아요. 애초부터 그게 불가능한 성별이잖아요. 그래서 너무 뭐라 그럴까? <laughs> 아, 진짜 그건 너무 위대한 감정이었어요. 무파사님이 덩치가 엄청 크시단 말이에요. 그런데도 진짜 이, 이만해 보였어요. 이만해 보여. 이만해 보여. 진짜 조그매 보여요. 제가 십이월 십일일 그 새벽부터 진통을 시작해서 십이월 십이일 열두 시 이 분에 도담이를 낳았어요. 십이월 십일일 새벽부터 거의 이십사 시간 동안 잠을 못 잔 거죠. 잠을 자긴 자요. 이 분에 한 번씩. 진통 때문에 잠을 못 자요. 아파서. 이 분 자고 깨서 아파하고, 이 분 자고 깨서 막 내진 당하고, 양수 터뜨리고 아픈 거예요. 이 분마다 아픈 거예요. 진짜 세상에 그런 고문이 없어요. 너무 끔찍해요. 거의 세뇌 당할 수 있는 수준이에요, 진짜. 그런 엄청난 일을 겪었는데도 아이를 낳고 내 몸은 만신창이가 됐고 체력도 없지만 너무 아기를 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십이월 십일일부터 십이월 십삼일 밤까지 안 잤어요. 잘 수가 없어요. 너무 너무 사랑스럽고 너무 예뻐서 진짜 일 초를 수억 번 쪼갰을 때 그 진짜 작은 그 순간순간이 말도 안 나와. <laughs> 순간순간이 너무나 소중하고 이걸 진짜 내 눈으로, 내 피부로, 내 가슴으로 다 느껴놓고 싶어서 잠을 잘 수가 없는 거예요. 하, 너무 뭉클하다. 애기 낳을 때 온몸에 힘을 주기 때문에 온몸에 알이 배긴단 말이에요. 그게 아이를 낳기 위해서 힘을 줘서 배기는 알인지 아니면은 출산을 하면 다 원래 근육통이 오는 건지 모르겠어요. 그랬는데도 도담이를 계속 이렇게 안고 있었어요. 이렇게. 너무 예뻐. 진짜 너무 작아요. 너무 작아요, 진짜. 출산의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애기가 처음에 나오면 너무 작잖아요. 진... 저 그렇게 작을 줄 몰랐어요. 너무 작아요. 사람들이 이제 사진이나 영상으로 보는 것보다 훨씬 작아요. 왜 사진이랑 영상에는 아기들이 항상 크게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진짜 작아요. 너무 작아요. 그냥 이렇게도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근데 그 모습을 오로지 나만 볼 수 있는 거잖아요. 엄마인 나만. 물론 애기 아빠도 볼 수 있지만 나한테 특권이 있는 거잖아요. 나한테 권한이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더 그때의 기분과 그 온도를 정말 잊을 수 없어요. <laughs> 아, 너무 내 얘기만 했나?
원래 어차피 내 얘기만 하는 거니까. <laughs> 뱃속에 아이를 품고 계신 어머님들께 드리고 싶은 말은 진짜 오늘 하루도 정말 너무나 고생 많으셨고요. 생명을 잉태하고 낳는다는 것은 뭐 출산의 방법이 어떻든 정말 위대하고 아름다운 것 같아요. 저는 좀 더 여러분들께 힘이 되어드리고 싶어요. 저는 아직 육아는 하고 있는 중이고 저도 처음 엄마가 되어보는 거라서 육아하시는 분들께 뭔가 음, 힘이 되어드리고 싶다라는 말은 조금 경솔한 발언, 경솔한 행동일 수 있을 것 같아서 그것보다는 제가 정말 너무나 힘들었던 임신 기간, 그 임신을 겪고 계시는 어머님들께 조금 더 큰 힘이 되어드리고 싶어요. 내 몸에 잘은 모르겠지만 변화가 계속 일어나고 있고, 그리고 나는 조금 있으면 엄청난 고통을 겪을 거고, 또 그 고통을 겪고 나면 내 인생은 완전히 달라져 있을 텐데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명확한 답도 없고, 그런데 또 뭐 내가 모성애가 없는 건가 스트레스 받기도 하고, 모성애가 없으면 아기를 어떻게 키우지 걱정도 되기도 하고 궁금하기도 하고 그렇죠. 건지로. 괜찮아요. 모성애 없을 수도 있어요. 당연한 거 아니에요? 아니, 얼굴 한번 본 적도 없고 나를 아프게만 하고 있는 이 생명체를 내가 무슨 정도 없는데 어떻게 사랑할 수 있겠어요. 물론 이제 그때부터 사랑하시는 분들이 계시긴 하지만 아주 좋은 거죠. 좋은 거죠. 처음부터 내 뱃속에 있는 아이를 사랑하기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모성애 때문에 힘들어하지 마세요. 없을 수 있어요. 진짜예요. 아기를 낳아도 없을 수 있어요. 정으로 키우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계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거나 그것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어, 저는 출산과 동시에 그 사랑을 느꼈기 때문에 조금 조심스러운 부분이긴 하지만 아이를 낳, 낳으시고 육아를 하는 와중인데 아직 그 사랑을 못 느끼고 있다라고 어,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모성애 때문에 예비 엄마가 아니라 진짜 엄마가 되셨더라도 모성애 때문에 스스로를 너무 자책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엄마이기 이전에 사람이잖아요. 저는 사실 어, 엄마이기 전에 도담이보다는 좀 더 저를 챙기는 편이거든요. 그래야 육아가 엄청 행복할 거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뭐 예를 들면 도담이가 오늘 약간 지저분하고 오늘은 꼭 목욕을 해야 하는 날이에요. 근데 제가 너무 힘들어요. 너무 바빠요. 그러면은 안 시켜요. <laughs> 아, 지금 내 코가 석잔다 어떡해.
<gasps> 어떻게 목욕시켜요? 못하죠. 그런 날은 안 해요. 누군가에게는 무책임하게 들릴 수 있지만 저는 내가 힘든 것보다 좀 더 내 체력을 비축해서 도담이에게 한 번이라도 더 웃어주는 게 좋은 육아다라고 생각을 하는 편이기 때문에 <laughs> 도담이의 리듬보다는 저의 리듬을 좀 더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편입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의 결론은 엄마들은 멋지고 대단하고 위대하긴 하지만 그것 이전에 누구보다도 먼저 위로받고 사랑받아야 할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모성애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것도 늦지 않는 것 같아요. 아휴, 오늘 사실 제가 뭐 이렇다 저렇다 할 만한 그런 주제는 아니었어요. 저 되게 좀 무거운 내용이었는데 그냥 오늘 저만의 기념일이기 때문에 좀 이런 도담이에 대한 선천적인 사랑을 좀 다룬 내용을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 싶었어요. 오늘 제 얘기를 듣는 동안 좀 여러 가지 의견이 다르고 그런 분들께서 제 얘기가 다소 불편하게 들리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거는 모두가 다 그렇다는 것이 아니라 제가 겪어온 것들이 그렇다라는 거예요. 아직 우리가 임신과 출산에 대한 어떤 그런 뭐라 그럴까? 솔직하게 터놓는, 음, 배울 수 있는? 현실을 배울 수 있는 매체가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 컨텐츠가 많지 않잖아요. 저는 그 중에 하나가 되고자 촬영을 했던 거고 메시지를 전하고자 영상을 만들게 된 거고, 불편하셨더라도 이 세상에는 정말 다양한 인간이 존재하는구나 라고 이해해 주세요. 저는 신체적인 변화도 되게 많았고 심리적인 변화도 되게 많았는데요. 저는 신체적인 것보다는 좀 심리적인 부분들을 좀 더 많이 다루고 싶은 마음이에요. 신체적인 것들은 사실 인터넷 검색만 해도 나오는 부분이고, 음, 뭔가 너무 정답이 정해져 있는 느낌이 들어서 그것보다는 그 사람의 마음이 어떻게 변하는지, 어떤 심리 상태가 되는지, 사회에서 어떤 관심을 가져줘야 하는지, 또 친구로서, 지인으로서, 뭐 동생으로서, 언니로서 어떻게 이 임신한 나의 주변 사람을 이해해줘야 하는지, 어떻게 공감을 해줘야 하는지, 그게 더 중요할 것 같거든요, 저는. 그래서 심리적인 부분들 위주로 다루고 싶은데 오늘은 너무 무거운 주제였기 때문에 다음에는 좀 간단하게 신체의 변화에 대해서 다뤄볼까 해요. 근데 워낙에 많아서 임신 전과 후로 나눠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또 여러분들의 모성애에 대한 생각이 어떤지 알고 싶어요. 저는 주변에 말씀드렸다시피 임신은커녕 결혼한 가까운 지인은 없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해서 터놓고 얘기할 사람이 없었는데 그래서인지 여러분들하고도 좀 대화를 나눠보고 싶네요. <laughs> 뭔가 그거 같다. 미드에서 보면 원으로 이렇게 둥그렇게 둘러 앉아서 거기에서 오늘 하루 어떤 일이 있었는지 이렇게 얘기하는, 그걸 뭐라 그러지? 그런 시간 갖는 모임 있잖아요. 그런 것 같아요. <laughs> 그럼 오늘의 진지한 영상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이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시면 혹은 무언가 털어놓고 싶은데 어디다 털어놔야 할지 모르겠다 하신다면 이 영상 댓글에다가 털어놔 주십시오. 언제나 열려있는 댓글 쉼터입니다. 악플은 달지 마시고요. 그럼 오늘 하루 정말 모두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남은 하루도 내일도 언제나 당당함을 잃지 마세요. 안녕!